어떻게 하는지.
네.
여기는 1대1로 가더라도 이쪽은 이세가 들어가야 되니까 뒷바느질로 당겨가지고 가면 이세가 자연스럽게 들어간다 그랬었죠?
네.
그러고 나서 호시를 치는 거야. 이 안감이 이렇게 넘어오지 않도록 뭘 호시 치냐면은 이 시접을 올라타 가지고 요 부분에다 호시를 치는 거야.
지접이다.
얘가 벌어지지 말라고. 오케이? 이게 마무리예요. 그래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치냐면은 여기에서 한 2.5 정도 전에서 거기서부터 이 뒤, 여기 뒤에 이 절개선 있잖아요.
사이버.
예.
사이바 절개선까지 가도 되고 좀 덜 가도 돼요. 거기까지 호시 친 거예요.
아,
오케이?
겨드랑이 쪽만.
겨드랑이 쪽만. 이래 놓으면 끝이에요.
예.
오케이?
예.
예, 요거 마무리 하시면 돼요. 이제 그리고 다음 주에 마무리 전에 다림질 할게요. 실밥 다 떼면 돼, 이제. 다 떼면 돼. 다 떼세요. 다 떼시고 실밥 떼시면 돼.